이게 제가 갈 길이에요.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이번 상대는 다리우스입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다리우스가 유체화에다가 난입 특성을 들었거든요. 이 난입 특성은 3초 동안 개별 공격이나 스킬 공격을 3회 가하면 이동속도 얻는 건데요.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유체화랑 같이 하면 끌리면 뒤진다 봐야죠 뭐. 하지만 안 끌리면 그만입니다. 다리우스 상대할 때 가장 중요한 거 핵심, A키를 적극 사용하세요.
매 순간이 새로운 모험이죠.
A키가 평타 사거리인데 소라카의 평타 사거리는 550입니다. 550인데 다리우스 이 사거리도 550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이용해서 평타 거의 끝자락에서 평 Q 하다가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끌라고 할 때 그때 살짝 뒷무빙 살짝 뒤로 무빙 해주시면 웬만하면 잘 안 끌리거든요.
만물에 균형이 있답니다.
그리고 다리우스 상대할 때 만약에 다리우스 피가 250 이하 그쯤이라면 일부러 끌린 다음에 이 칼날 도끼날 같은 거 안 맞고 그냥 QE 점화 평 하면 원콤이에요 저거.
제가 필요한 곳이 어디죠?
그거 알아두세요. 그리고 다리우스가 여기서 숨어있는 경우, 안 숨어있네. 그 다리우스 할 때, 상대할 때는 평타 견제할 일이 꽤 많거든요.
쉬지 않고
이렇게 CS 먹으려 할 때 평 Q, 그리고 유성. 유성은 슬로우가 있어서 있는 애들이 정말 쓰기 좋고, 또 소라카는 쿨이 짧아서 금방 돌리거든요, 이 쿨을.
마음의 평안을 위해
CS 못 먹죠. 자, 한 대.
별들이 보이는군요.
한 대. 마스터이면,
당신을 치유하고 지켜드리겠어요.
그리고 2분 30초 됐죠. 이제 2분 30초쯤 되면 와드를 박으세요. 와드. 보통 그쯤에 갱을 옵니다. 보통 이렇게. 왔다. 이렇게. 저거 점멸 당기기 할 거라 예상했기 때문에 점멸을 맞점멸 써서 그냥 피해주시면 됩니다.
평안히 잠드세요.
그리고 우리 정글 역시 역갱 안 오죠. 그런 거 바라지 마세요. 기대 안 하면 편해요 그냥.
도움을 드릴게요.
잘못 망했다.
퍼스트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드
균형이 있답니다.
퍼브를 빼앗기긴 했는데 없어. 3렙인데.
아니 라인 소라카가 3렙 때 W 찍어서 뭐하게.
당신을 치유하고 지켜드릴게요.
그리고 저거는 힐 줘도 죽는 거예요. 저거는 힐 준다고 딱히 죽을 거 살아나는 것도 아니고. 찍어줍시다 그냥. 그래도 명목상 찍어줍시다. 원래 다리 상대로는 찍는 거 아닙니다, 힐.
별들의 꿈이 들리는군요.
그리고 3렙 때 힐 찍으면 딜이 딸려서 안 돼요. 딜이 딸려서. 신발에 루비 수정. 다리우스 상대할 때는
이게 제가 갈 길이에요.
신발입니다. 다리우스는 딴 거 다 필요 없고 신발이 최고예요. 신발이. 오, 잘 삼켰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승전보 특성 good. 점멸 빠졌고.
마음의 평안을 위해.
그리고 이 마스터이가 bottom에 있기 때문에 유체화 키고 달려, 유체화도 썼죠, 제 심지어. 퍼브를 먹게 했는데 저는 쌍buff를 들고 있고 라인을 한 번 밀었기 때문에 제가 이득 봤어요. 이거 들고 있는 동안은 근처로 못 와요. 자, CS 못 먹게. 평타. 그리고 당겨지는 라인이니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매우
좀 있으면 이제 레드 버프 끝납니다.
한순간도 쉬지 않아요.
아, 계속 눈치 싸움 보네. 자, 계속 CS 못 먹게. 먹었네 저건.
도움을 드릴게요.
그리고 슬슬 이제 리신이 올 때 됐습니다. 때리고 이걸 이용해서 거리 재면서 때리세요. 거리 잘못 재면 끌리고 뒤집니다.
저들의 생명을
옛날 폭풍전사 같이 그런 특성이라 쟤가. 평타.
우아하게.
그리고 마이 조심합시다. 마이. 슬슬 마이 올 때 됐어요. 평타로 CS 먹으러 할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때려주시면 돼요.
매 순간이 새로운 모험이죠.
그리고 이제 슬슬 쟤 유치가 돌았을 걸 거냐? 돌았을 것 같은데 슬슬. 아, 여기있다.
지금 갖고 오죠 지금 확실히.
도움을 드릴게요.
저 점멸 돌 때까지 살립시다. 제가 점멸 돌 때까지. 저는 스펠이 점멸이 없고, 골재는 유체가 있어요. 유체 쿨이 짧기 때문에. 오, good. 그리고 다리 상대할 때는 궁 잘 안 써줍니다. 저는 궁 잘 안 써줘요 저는. 그리고 이거 마스터이가 뒤에 있을 수도 있고 알 수 없기 때문에 살립시다.
이제 제가 갈게요.
그리고 지금 무빙을 보면 다리우스가 지금 원콤을 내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는 무빙이거든요. 이 무빙은 어떻게든 끌까가 보겠다. 유치와 당기기, 5월 점멸 당기기.
제가 필요한 곳이
이럴 때는 괜히 나가줄 필요 없어요. 안전하게 당겨서 드세요. 다리우스 상대로 1kill 따이면 지옥입니다. 자, 마스터이 없죠. 이제 점멸도 돌았기 때문에.
한순간 쉬지
아, 근데 이제 각을 잘 본다 쟤. 오?
저기를
살았다. Q 점멸 조심합시다. Q 점멸. 아, 잘못해서 끌렸는데.
매 순간이 새로운 모험이죠.
저 궁 없거든요?
만물에 균형이 있답니다.
전 궁이 없기 때문에 봐줄 필요 없어요 그냥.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이겼네? 라인 조금 밀어주시고 집 갑시다. 그리고 다리우스가 그거 사왔네.
당신을 치유하고 지켜드리겠어요.
이속 관련 템을 사왔네. 이속 관련. 그럼 전 피통 올려주고 됐습니다. 아, 실패했다. 리시 좀 성급했어 저건.
별들의 부름이 들리는군요.
그리고 이거 라인 프리징 되긴 했는데 어차피 이제 밀 수밖에 없어요. 성급할 건 없습니다. 어차피 한탄 제가 훨씬 좋기 때문에 안 따이면 그만입니다. 저는 안 따이면 그만이고, 쟤는 못 따면 망하는 거고, 저는 안 따도 그만이에요. 안 뒤지면 그만입니다. 저는 안 뒤지면. 그리고 점멸 단계 조심해야 돼요. 이거 쟤가 점멸 단계 갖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점멸 단계 갖고 있는 것 같거든요. 그리고 탈로 올라가죠.
매 순간이
탈로 블루 먹으러 간다는 건 최소 마이가 top쪽 동선이라는 겁니다. 이럴 땐 더더욱 사려주셔야 된다. 마이는 슬로우 면역이기 때문에 자, 굳이 가질 필요 없어요.
이게 제가 갈 길이에요.
저는 저거 다이브일 수도 있습니다. 저거 조심해야 돼. 이렇게 슬로우 먹어주고, 자, 이렇게 뒷무빙 좀 쳐주시고,
제가 필요한 곳이 어디죠?
이거 평타한대 때리고, 이거 하고 평타한대. 라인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급해지는 건 저쪽이지 제가 아닙니다.
아, 잠깐만 기다려봐.
아, 안 오네.
아, 거기 안 돼, 안 돼, 임마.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내가 보여줄게, 보여줄게. 여기, 여기.
풀빛 다이브 알랄라 설마?
하나. 아, 아니야, 여기 대기자, 여기, 여기, 여기. 하나.
만물에 균형이 있답니다.
하나.
오, 그래도 안 쓰는 게 낫다. 저런 거 안 쓰는 게 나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하면 되냐? 스왑하세요 그냥.
어, 뭐야? 아, 씨발. 아.
저건 어차피 못 먹고. 아, 실수해. 어, 먹었네? 개이득입니다. 그리고 어차피 계속 라인 당길 거기 때문에 굳이
별들의 꿈이 들리는군요.
제가 그걸 해줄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쟤도 제가 안 싸워준다는 거 알고 라인 밀죠 이제 슬슬.
야, 새끼 말래?
때리고.
당신을 치유하고 지켜드리겠습니다.
자, 아, 마이 누구 왔다. 조심합시다 그냥.
한순간도 쉬지 않고.
정말였다 진짜. 어디야? 나 있는 대로 와. 나 있는 대로 오라고.
이렇게 난입이란.
만물에 균형이 있답니다.
자, 먹고 이거 이용해서 적극적으로 이거, 마이다.
한순간도
이거 그건데? 다이브인데? 다이브다. 아닌가? 갱가 본 건가 그러면? 그냥
당신을 치유하고 지켜드리겠습니다.
한 대 때리고 됐습니다. 야핑 쳐주고. 그리고 저거 숨어있을 가능성 있어요. 저거 확인해주고 체크해주고.
저거 싸움 났으니까 가주세요.
가방이 없네. 아.
다리우스도 갔을 겁니다 아마.
생명을 내리소서.
예?
나가봐.
자, 이득 봤으니까 전령 먹죠, 전령.
저거 집 들어가봐. 너, 안 들어가.
아, 그냥 밀자.
그거 설정해.
전령을 먹고 싶었는데
아, 내가 들어갈 좀 되다.
밀고 싶어하네. 밀고 싶어하네. 그냥 밀죠 뭐. 그냥
어우, 어.
미는 것도 나쁜 선택은 아니에요. 뭐지? 뭔 팩이야 저거는?
밖으로 일단 나가봐.
원래 1차까지 밀라 했는데 이거까지. 탈론이 죽어갖고 만합 채워주죠.
여기 한번 썰고 있어봐.
들어오면 쟤도 죽는 거고. 자, 빼야 돼요. 바로, 바로, 바로 빼세요. 이거 바로. 여기서 더 싸워줄 이유가 없어요. 우리 팀은 돈이 다 쌓여있고, 돈 쌓여있는 상태에서 괜히 싸우다가 죽으면 역전의 발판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안전하게 하는 겁니다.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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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운영의 기본은 우리가 유리할수록 안전하게 해야 되고, 불리할 때는 완전 도전을 해봐야 되는 게 맞지만 유리할수록 안전하게 해야 됩니다.
너
안전하게. 유리할 때 괜히 무리했다가 죽으면 손해거든요.
빨리 여기 벗어나자.
그리고 이제 bottom이
잠깐만, 잠깐만. 자기장 위치 한번 확인하고. 잠깐만. 그냥 방향을 잘못 정한 거.
여기 가고, 니가 거기 가는 게 아니라 여기 가야 돼.
도움을 드릴게요.
다 같이 그냥 4명이서 top을 가서 그냥 top을 깨버리세요. 그리고 bottom에 몰려오는 CS 막으러 전 bottom 가고, 저 어차피 궁 있거든요 이제.
잠깐만. 아, 기다려봐, 기다려봐. 핑 찍었어.
다리우스 상대로 명심해야 될 거는, 저는 굳이 저거 솔킬 따겠다 그런 무리한 마음은 가지 않아도 됩니다.
있는데.
안 죽으면 이득이에요. 그냥 안 죽으면.
쉬지 않고
써줄 준비하자. 저건 써주지 말자. 어? 이걸? 아, 저거 죽었다. 저건 죽었어요.
제가 필요한 곳이 좋아요.
왜 멈춰, 내려, 내려.
저건 죽었어. 저건
아이, 맞아, 그거.
더블 킬.
약간 건물 안으로 들어가자. 여기 딱 털고 가자고.
궁 있거든요?
응답하소서.
나오라고. 아. 너 그러다 기절 씨발.
이게 제가 갈 길이에요.
뛴다고 뛰어.
마이 어딘지 모르게 하는데
아, 빨리 건물 안으로 들어와.
정리하고 삽갑시다.
당신을 치유하고 지켜드리겠습니다.
잠깐만, 저거 침묵 데미지로 죽나?
아, 그거 빨리 해상도 중간으로 낮춰.
안 죽는구나. 일단 여기부터 체크하고. 설마. 와,
매 순간이 새로운 모험이죠.
한 대도 못 맞추네.
아, 미친 새끼야. 그걸 왜 써, 씨발.
만물에 균형이 있다는
아.
이런 거 제압 깔았을 때 침묵 같이 깔아갖고 하면 바로 100% 속박이거든요. 봅시다. 벽 넘으면 이득이고.
마음의 평온을 위해
그죠.
나가자, 나가자고.
됐어. Y가 밀고 있네. 저거 어쩔 수 없고.
이게 제가 갈 길이에요.
지금 전령 튕기다가 죽으면 곤란해서.
싫어요?
다음 템은 쿨감템 갑시다. 쿨감템 모렐로.
매 순간이 새로운 모험이죠.
모렐로 가면 이제 쿨감 35%죠. 이쯤 되면
씨발. 와, 좋겠다. 답이 없네.
제가 필요한 곳이
아, 진 여기 있음, 진 여기 있음. 이거 무리하게 싸움 걸면 안 돼요. 이거 우리 팀 진이 없어갖고.
우리 반대
우리 팀 한 명 없을 때는 안 거는 게 최선이긴 합니다.
반대쪽에 차 있네. 저기 있네, 저기 있네.
한순간도 쉬지 않고
우리 팀 한두 명, 한 명 없다는 거는 스킬이 4개 없이 시작한다는 거기 때문에. 네, 이제 전령탐 잡아야 되는데.
도움을 드릴게요.
탈론 저기다. 탈론 저기다.
이게 전령이 진짜 좋은 게 이걸 하나 갖고 있으면
여기까지예요.
타워 하나 거의 공짜로 밀어갖고 쟤네 욕 먹잖아요? 용 주세요 그냥. 이게 훨씬 이득입니다. 이게 특히 바다용이랑 이거랑 하면 이게 훨씬 이득이에요. 먹고
별들의 소음이 들리는군요.
오 씨발. 어 뭐야?
저도 돼요 저거는.
희망을 가지고
아야, 아 진짜 너무 아쉬운데?
궁 없나?
우아하게
안 되는구나. 그래도 이거 애들아
마음의 평안을 위해
이렇게 먹고, 그리고 다같이 top으로 가야 돼요. 핑와 팔고 마나.
한순간도 쉬지 않고
이거 top으로 가야 돼요. Top으로. 왜냐면 지금 바론이 있기 때문에 bottom으로 가면 상대가 바론 단체로 try 해버리면 바론 뺏기거든요. 그러니까 쟤 이거 깨고 다이브 할 수 있는데
이게 제가 갈 길이에요.
지금 우리는 top mid 중심으로 돌아야 됩니다. 계속. 자, 한 명 없죠? 전령 깔고
도움을 드릴게요.
나머지 top으로 와.
내 순간을 새로운 모르죠.
Yes.
아무에게나 운명이 있답니다.
더 이상 가지 말고 밀죠.
아, 빼고 다리우스 오기 때문에. 아, 이거 밀자 밀자.
별들의 꿈이 들리는군요.
다른 애들 끌려도 제가 끌리면 안 됩니다. 저는 끌리면 안 돼요 이거. 더 이상은 네이버 더 이상은 안 돼. 안 되는데? 오호. 이렇게 밀자. 아니다. 제가 피가 없어요. 제가 피가 없어.
이제 제 갈
역시. 오? 이걸 두꺼비가? 야, 은혜 갚은 두꺼비.
제가 필요한 곳이 어디죠?
이제 궁 있으니까. 자, 오우.
도움을 드릴게요.
이거 저 노릴 거거든요 아마 계속. 아까 그 말 하려 했었어요. 계속 궁 조심해, 궁 준비해야 된다고. 쟤가 언제 절 노릴지 모르기 때문에. 성배 사갑시다.
만물에 균형이 있답니다.
그리고 궁극기가 궁극기보다 15% 다 채웠고 쿨감 45% 하니까 궁쿨이 67.79초죠. 여기서 16렙 찍으면 한 60초 한 초반 때 찍을 겁니다. 아마 60초 초반에서 50초 후반. 이 정도면 다른 챔이랑 큰 차이 없죠. 이 정도면. 원래 정말 이 궁쿨이 더럽게 긴데. 죽었다. 밀자.
마음이
아, 죽었, 망했다. 뭐 안 망했는데?
제가 안 죽으면 한타에서 이번 싸움 질 일이 없어요. 제가 안 물리면 돼요. 저만 안 물리면 그만이고. 그거다. 침묵은 항상 준비가 있다고 보이? 자, 이렇게 속박되었을 때 침묵 깔아주면 아무것도 못해요 진짜. 자, 밉시다. 어디서?
당신을 치유하고
소라카는 포지션을 잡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이렇게 포지션만 잘 잡으면 질 것 같은 한타도 이기게 만드는 게 소라카기 때문에, 반대로 내꺼 이렇게 다리우스 상대하시면 됩니다. 끝났습니다.